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성령 받고 난 이후의 삶이 너무나 다른 것을 보게 되는데, 이 성령의 선물을 받는 그 비결이 뭐냐, 그것을 명쾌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한마디로 회개하고 죄사함 받으라 이겁니다. 여러분, 그 찔림이 있을 때 이것이 이 성령의 감동으로 주신 찔림이라고 확신이 되어진다면 그때는 회개할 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어떤 강의를 듣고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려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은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읽고 듣고 배울 때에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말씀을 읽을 때 성령님이 강하게 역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성령의 선물을 받은 결과가 우리에게 어떤 그 결과들이 나타나는가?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성령의 선물이 여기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성령의 선물은 기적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낫기 힘든 이 난치병을 가지고 고통받으며 힘겹게 예배당 와서 기도받기를 원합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 저한테 좀 신우의 능력을 좀 주십시오. 그런데 그때 제게 주신 말씀은 기적보다 성령님을 구하라 그러시더라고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강력하게 임재하시면 성령의 선물이 기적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는 사랑이, 사랑. 성령의 선물은 사랑입니다. 예수님 없는 교제는 절대로 교회 안에서 버틸 수가 없습니다. 교회 안의 사랑과 우정은 예수님을 중심으로 한 사랑과 우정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지막 세 번째는 부흥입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곳엔 부흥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 되고 우리가 성령님을 모시고 정말 성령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를 만들어가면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거예요. 보내주시는 거예요. 어느 날 말씀이 여러분들의 심령을 찌를 때에 무시하거나 덮지 마시고 정말 처음 하나님의 말씀을 접한 그런 경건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십시다. 그럴 때 전에 그렇게 구해도 얻지 못했던 수많은 이 성령의 선물들을 우린, 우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삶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